박사님, 민주주의는 사상이 아니고 사실 제도잖아요.
음. 네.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마치 민주주의가 만병통치 사상인 것처럼 또 절대 선으로 간주되고 있는 걸까요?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첫 번째 가장 뭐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원인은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걸 사상이나 이념이나 이런 걸로 지금 사람들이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그 이유 중에 좀 하나는 바로 그 democracy라는 것을 잘못 번역을 해놓은 거죠.
음.
그러니까 민주주의라고 아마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번역을 한 것 같은데 그거를 민주제도라든가 아니면 민주체제라든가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다면 아마 거기까지는 안 갔을 수도 있을 텐데 그거를 ism, 즉 아이에스엠으로 마지막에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무슨 주의, 그러니까 우리 이념이나 가치나 어떤 뭐 사상이나 이런 걸로 이제 오해를 하게 되는 게 있고요.
누가 한 거지? <laughs> 네. 아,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또 하나 조금 더 근원적으로 들어가 보면 주권재민이라는 것하고 민주주의라는 것하고 서로 이렇게 혼동을 하거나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우리 뭐 헌법에 돼 있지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주권재민 사상인데, 그 주권재민 사상이 여러 가지 이, 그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이 있을 텐데 주권재민이라고 하더라도 그, 그 사람들의 의사를 어떻게 결집시키고 어떻게 의사결정할 것이냐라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우리가 도입한 게 민주주의란 말이죠.
음, 네. 맞아. 네. 음,
근데 그 민주주의하고 그 주권재민에서의 국민들의 의사, will이라는 것하고 영어로 will, 그것하고를 서로 혼동하면서 이게 무슨 우리가 어, 결사적으로 추구해야 될 가치라든가 절대로 훼손해서는 안 되는 뭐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까지 오해를 한 그런 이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 이비에스 그 다큐프라임이라는 프로그램이라, 프로그램에서 민주주의를 주제로 다뤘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치 민주주의를 뭐 무슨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재분배 정책인 것처럼 이야기를 풀어, 아, 재준, 네, 재분배 시스템인 것처럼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음, 재분 시스템으로 봐, 예. 시스템으로 봤죠. 예. 어, 재분배 시스템으로서의 민주주의도 이제 그 사람들이 보는 이제 민주주의인데, 그 사람들이 보는 민주주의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다수결로서 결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부자들이나 기업들의 어떤 그 부를 서로 이렇게 탈취하자 뭐 이런 이야기로서 보는 것이 그 사람들이 보는 민주주의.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clears throat> 못할 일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건 아까 얘기했던 <clears throat> 우리가 그걸 민주주의라는 것이 이념이나 가치나 사상으로 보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보는 민주주의는 재분배할 수 있는 것으로서의 민주주의란 말이죠. 근데 그래서 재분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복지제도라든가 약하게 표현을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민주주의를 통한 재분배 시스템이라는 것은 다수가 의결을 해가지고 부자들이나 기업들의 부를 빼앗아서 우리가 똑같이 나눠 갖자라는 것이 된단 말이죠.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독일에서 히틀러가, 히틀러가 집권할 때도 역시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 가지고 총통까지 되고 모든 국민들의 기본권을 말살하는 것도 다 선거나 투표를 통해서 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런 과정, 우리가 역사적인 사실을 봤을 때 민주제도라는 것이 어떤 일정 한계가 있다는 건 분명한데, 여기서 재분배 시스템으로서 민주주의를 해석을 한다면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돈을 뺏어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무조건 나눠주는 거, 이것이 민주주의라고 해석을 하는 거니까 상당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이 좋아서 재분배지 사실은 좀 제가 격하게 표현을 하자면 음.
예.
부자들한테 돈을 뺏어서 도둑질을 해서 가난한 사람한테 주자는 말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도둑질 아니죠. 강도질이죠. 합법적인 강도죠.
네, 합법적인 강도.
합법적인 강도입니다.
어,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네. 예.
그리고 또 이 내용에서 보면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뭐 우리가 뭐 이렇게 투표를 하고 뭐 앞에서 정부 기관 뭐 이런 걸 선출하는 동안 뒤에서 부유층과 기업들이 이런 것들을 조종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잖아요.
음. 음, 예, 예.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음모론을 방송에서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사람들 얘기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투표하고 뭐 다 하지만, 그래서 민주주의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뒤에서 이제 부자나 기업들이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정치인들에게 정치자금을 대거나 아니면 뒤에서 로비를 해가지고 사실은 뒤에서 다 조종하는 거다.
네, 네. 아, 좀 이상해요.
그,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끄집어내면서 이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어디로 가느냐, 소득 불평등이 문제다라는 얘기를 끌고 가는 거죠.
<laughs> 네. 아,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민주주의인 척은 하지만 사실 이 사람들이 뒤에서 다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민주주의가 망가진 거고, 따라서 재분배가 안 되고 있는 거고, 재분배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재분배 시스템으로 해서 민주주의를 다시 복원시키자라고 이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에, 우리가 이 피상적인 민주주의를 하고 있고 실질적인 민주주의를 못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뭐냐? 그것이 소득 불평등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소득 불평등을 해소해야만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이게, 음,
근데 이 소득 불평등이라는 것도 사실 왜곡된 측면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그렇죠.
네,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어, 사람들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때문에 소득 불평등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어, 뭐 여러 연구소에서 한 것이지만 그 시장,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하느냐 안 하느냐 또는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소득 불평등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이미 역사적 경험적이고 밝혀진 사실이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미국에도 소득 불평등이 있고 한국에도 소득 불평등이 있고 북한에도 소득 불평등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런데 그 중에서 또 우리가 특기할 만한 것은 그 소득 불평등의 어떤 뭐랄까 정도라 그럴까요?
네.
차이, 그 수준, 격차, 이 정도가 degree죠, 영어로. 그것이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부자들은 어느 정도 가, 갖게 되고 가난한 사람들도 요만큼 갖게 되는데 그것이 미국이든 북한이든 한국이든 영국이든 뭐 독일이든 비슷비슷하다는 겁니다.
어, 음, 음.
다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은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거지는 아니면 저 아프리카에 못 사는 나라의 거지는 일 년에 팔백 달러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근데 미국에서 거지는 팔천 달러를 벌거든요.
어,
한국에서 거지도 몇천 달러를 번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 옛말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어,
거지 짓을 하더라도 부자 동네 가서 하라는 얘기가 있는데 두 가지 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종합을 한다면 이런 거죠.
네.
소득 불평등 얘기를 하는데 소득 불평등은 어느 나라, 어느 사회, 어느 체제나 다 있다는 거고 그 소득 불평등의 정도도 비슷비슷 비슷하다는 거예요.
음, 음,
단 우리가 위안을 삼을, 자본주의 시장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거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하면 거지도 풍족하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난한 나라의 가장 가난한 사람은 약 일 년에 팔백 달러로 먹고 살지만 부자 나라의 가장 가난한 사람은 일 년에 팔천 달러로 먹고 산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차이를 본다면 과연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라는 것은 너무나 역사적으로, 경험적으로, 그 다음에 통계적으로 분명한 사실이죠.
음. 이제 우스갯소리로 소득 불평등을 없애려면 우리나라 뭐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로 돌아가서 다 같이 가난한 시절로 갈 수밖에 없다고 늘 이야기하잖아요.
음.
그것도 맞는 말이죠. 네.
그것도 맞는 말은 아니죠. 왜냐면 그 당시에도 부자들이 있으니까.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어느 사회나 불평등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조선시대에도 소득 불평등이 있었는데 조선시대에서 소득 불평등은 내가 어느 집안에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소득 불평등이 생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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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양반, 고관 대작의 아들, 왕의 자식, 하지만 일반 농민, 그 다음에 노예, 이 사람들은 굉장히 가난하잖아요.
어, <laughs>
내가 우리 집안 출신이 어디냐에 따라서 내 신분이 정해지고 내 소득이 정해진단 말이죠.
어, 네.
옛날 봉건시대, 유럽 봉건시대 마찬가지. 자본시장 경제 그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신분의, 신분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자기 노력, 자기 능력에 의해서 벌어지는 거니까 그 소득 불평등도 옛날 소득 불평등과 지금의 소득 불평등도 굉장히 엄연 차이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본시장 경제에서의 소득 불평등도 당연히 있지만, 하지만 그 자본시장 경제에 굉장히 가난한 사람도 그렇지 않은 자본시장 경제를 하지 않는 나라의 가난한 사람에 비해서는 훨씬 풍족하게 산다는 거죠.
노력한 만큼. 어, 네. 음,
물론 상대적인 가난함은 있지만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 사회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느냐라는 것은 뭐 너무 자명한 일이다라는 거죠.
음. 너무나 명백해요. 그럼에도 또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방안으로 뭐 투표 열심히 해라, 하층민 노동자들이 중간계층과 연대하고 적극 참여하라라고 하는데 이게 막스, 마르크스가 이야기한 그 분노하라 뭐 이런 거랑 일맥상통하는 거 아닌가요?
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저는 이 다큐에서 이 얘기를 보면서
네, 네, 네,
무슨 다수결로 결정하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다수결에 의한 결정이 민주주의잖아요.
네.
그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으니까 선거 나와가지고 당신들이 표로서 뭘 하세요라고 좀 얘기하고 있는 건데 왜 민주주의가 위기라 그러냔 말이죠.
네.
이게 웃기는 얘기인데, 예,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아주 굉장히 혼동, 혼란스러운 거죠.
모순이네. 어, 음.
다수결로서 결정할 수 있다는 거를 알고 있고 다수결로서 무언가 결정할 수 있다는 거니까 우리가 다수가 됩시다. 우리가 뭉쳐가지고 다수가 돼가지고 뭐 세상을 엎어버리든지 아니면 뭐 부자들 걸 뺐든지 이렇게 합시다라는 건데, 그거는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방금 이미 작동할 게 있다는 건데, 이 사람들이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민주주의는 뭐냐면 재분배 시스템으로서의 민주주의가 작동하지 않다고 있다는 거거든요.
맞아. 뭘 그렇게 자꾸 나누려고 하지?
예, 일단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보는 민주주의관을 우리가 조금 본다면 흥미로운 게 이제 이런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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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재분배하기 위해서 정부가 많이 가져가야 되잖아요. 정부가 많이 뺏어가야 되죠.
그쵸. 네. 세금.
예, 대한민국에서 정부가 많이 가져가나요?
네.
북한이 많이 가져가나요?
북한?
북한이 많이 가져요.
네.
북한은 홀랑 뺏어가잖아요.
다, 거의 다.
그건 다 국가 거잖아요.
네.
김정은 거잖아요. 그러면 북한이 민주주의잖아요. 다 올라가서 다 나눠주니까.
<laughs> 어, 진짜.
우리는 이만큼 가져가서 이만큼 나눠주는데 북한은 홀랑 가져가서 홀랑 나눠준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거기가 훨씬 민주적인 나라가 되는 거고 우리는 비민주적인 나라가 된다는 얘기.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민주주의의, 그 사람들 해석에 의하면은 그런 식의 해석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 해석에 의하면.
그러니까 국가가 재분배 시스템으로 지금 민주주의를 본다면 국가가 많이 가져가서 많이 나눠주는 국가가 민주적인 국가라는 이야기가 되니까, 그렇다면 예를 들어 사회주의 국가는 정말 국가가 다 가져가 버리잖아요. 그럼 그래가지고 나눠준다고 하는 거니까, 실제로 나눠주든 안 나눠주든 그러니까 나눠주기 위해서 가져가는 거니까.
어쨌든. 네.
또 소득 평등을 하기 위해서 나, 가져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기 훨씬 민주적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 그러잖아요, 자기들도. 그러니까 그런 식의 민주주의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런 그 민주주의에 대한 이런 해석이나 이런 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상당히 엉뚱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보는 어떤 민주주의 복원, 재분배 시스템으로 해서 민주주의 복원이라는 얘기는 아까 우리 처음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결국 부자들 거 뺏어서 또는 기업들 걸 뺏어가지고 우리 똑같이 나눠 먹읍시다라는 건데, 이거는 다수결이라는 이름으로 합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소득이나 다른 사람의 부를 합법적으로 뺏읍시다라는 이야기니까 이거는 굉장히 정의롭지도 못하고 도덕적이지도 못한 이야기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예.
아니, 근데 이건 되게 거짓말인데 왜 이런 걸 만들어서 국민들을 선동시키는 걸까요?
음. 어, 글쎄요. 그
명백한 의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명백한 의도라는 것이 이, 지금 현재 우리 이것이 내가 볼 땐 민주주의의 위기다.
네.
그래서 민주주의 다큐멘터리 다 오 부작을 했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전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대한 비판이에요.
음, 네. 비판. <laughs> 제목을 그렇게 달던가, 차라리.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바꾸면 훨씬, 훨씬 명쾌하게 다가오고, 아, 이 사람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고.
차라리 그렇게 하지.
네. 근데 그래서 제가 이 전체 다큐를 보면서 느낀 것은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대한 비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걸 슬쩍 빌려온 거고, 그러다 빌려오다 보니까 민주주의를 엉뚱하게 재분배 시스템으로의 민주주의로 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엉뚱한 해석이라든가 엉뚱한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실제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 우리에게 번영이나 자유 이런 것을 안겨주고 있는 자본주의 시장경 시스템에 대한 아주 신랄한 비판을 하고 싶은 건데, 그거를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슬쩍 빌려서 했다.
네. 네. 음. 하고 싶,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저는 이렇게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빌려서 시장주의, 자본주의를 비판하는 이비에스를 규탄하겠습니다.
음.
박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